I D E J bite S 붙여야 됩니다.
하는데 나는 이게 편집본을 내가 저장할 공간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또 있어? 짚벌구이? 오늘 여기 사람 좀 없네. 다행이다. 오케이. 여기 그 난 아메리카노 먹어야 될 것 같아. 나 오늘 달고나 커피 먹었거든?
맹구. 빨간색. 근데 오늘 캐릭터가 생겨서 사진점.
응, 엄마 건 이래. 유진이 거 봐봐. 사이암.
오호.
어허. 아, 좋았다.
오늘 건강이 남았었어.
쓰레기 버리려고.
지금? 언니 뭔 그림이야?
근데 언니 맛이 줄더라. 그 줄더라 그 안에. 아, 어. 아 괜찮아. 어, 괜찮아.
언니 이거를 만들었어, 언니도?
어, 이거 만들었어. 그래서 내가 말고 언니가. 언니.
이게 뭐야? 이거 붙인 거예요, 그래서?
그건 송이가 줬는데? 어, 내가 내가.
여기 양념 소스도 시켰는데 우리가.
진짜 맛있어요. 진해, 진해.
<laughs> 예. 됐어, 됐어. 아니, 나 사진이 아니야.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너무 시원하려나? 경건하게 맛있어. 아, 야, 너무 맛있어. 이젠 떡볶이까지 왔네. 빨리 오라고.
되게 다양하게 판다. 이제 그거 다 없애고 소금빵만 팔아.
아,
해도 돼? 단무지와 라떼.
<laughs> 근데 여기가 너무 그지 같아 좀.
그래, 원래 사실대로 보여줘야지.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처음에 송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아니야.
집에 가서 송이 뭐 왜 그러냐고.
근데 아직도 안 좋아?
없네. 줄까? 자. 아까 여기 와, 놀러 왔던 이모가 만들어서 준 거야. 맛있지?
아빠 하나 맛보래. 유진아 하나 와. 일로 와. 이거 하나만 먹고.
그러니까 싫어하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뽀뽀. 뽀뽀.
라면 다 불어.